그 다음에 마지막 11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입자 B 주위를 질량 M인 입자 A가 등속 원운동하고 있습니다. 두 입자의 거리는 R이고 입자 사이의 인력은 KR, 그리고 위치 에너지는 2분의 1 KR 제곱입니다. 한번 보면 그림 그려보자면 여기 입자 B가 있을 때 거리가 R 떨어진 곳에 입자 A, 질량 M이죠. 이게 이렇게 등속 원운동 한다는 거죠. 누가 봐도 원이 아니죠. 그렇게 보면 그래도 원이 아닙니다. 아무튼 이게 등속 원운동 한다. 근데 이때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KR이라는 인력. 이게 지금 거리에 비례하는 거 보니까 그 용수철의 그 복원력 꼴로 생각해 봐도 되겠죠. 그러면 이때 potential 에너지는 우리가 이게 복원력, 이거 R에 비례하는 힘이면 그때 potential 에너지는 2분의 1 KR 제곱에 해당되는 potential 에너지를 가졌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입자 A의 파장, 입자 A의 파장 람다는 운동량 P, 플랑크 상수를 H, 광속을 C라고 할 때 람다를 운동량과 플랑크 상수와 광속에 대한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이 차원을 고려해서 X, Y, Z, 그러니까 람다를 P의 X승, H의 Y승, C의 Z승이라고 할 때 X, Y, Z 값을 한번 이 차원 분석을 통해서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A 문제부터 한번 봐보죠. 그러면 이게 차원 분석을 하려면 말 그대로 각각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각각의 단위를 알고 있죠. 그 파장은 단위가 미터죠. 운동량은 단위가 이제 운동량은 mv, 질량과 속도의 곱이니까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고요. 그 다음에 플랑크 상수의 단위는 뭡니까? 플랑크 상수는 왜 줄 sec니까 줄이라는 건 에너지의 단위이기도 하고 왜 한 일의 단위이기도 하죠. 그래서 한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니까 그 힘은 또 질량과 가속도의 곱이죠. 그래서 질량과 가속도의 곱에다가 그 이동거리니까 미터를 곱해줘야 되죠. 그리고 줄 second니까 지금 이렇게 단위가 이제 줄 단위죠. 그 다음에 second 단위니까 second를 이렇게 곱해주면 미터 이렇게 제곱이라 나타낼 수 있겠고 그냥 second 제곱이 아니라 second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플랑크 상수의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ond로 나타낼 수 있겠고 광속은 속도니까 미터 per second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이 차원 분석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나타내는데 조금 폼이 이렇게 나타내거든요. 요 단위, 파장의 단위는 길이죠. 길이의 1차원이 되지 않습니까? 요거는 이제 운동량 요 보면 요 X, 요 운동량은 질량이니까 질량은 large M이라 쓰고요. 요 미터는 길이죠. 그래서 L. 그리고 요 시간은 T, T인데 역수죠. T의 마이너스 1승의 전체 X승. 이해됩니까? MLT의 마이너스 1승, 이게 바로 운동량의 그 차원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곱하기 그 다음에 플랑크 상수는 킬로그램이니까 질량 미터, 그 다음 요 보면 길이의 제곱이죠. L의 제곱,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의 역수 꼴의 Y승이 됩니다. 그다음 마지막 요 광속이죠. 광속 C는 미터니까 그러니까 그 길이죠. 길이 곱하기 시간의 역수 T의 마이너스 1승의 Z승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걸 정리해보면 질량에는 X승 더하기 Y승, 그렇죠? X 그 다음에 요 Y죠. 그 다음에 더하기 Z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길이에 대해서는 X승 더하기 여기 2Y죠. 여기 X의 제곱이었으니까 X 더하기 2Y 그 다음에 보면 또 더하기 Z, 2Y 더하기 Z승이 되고, 그 다음 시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X 그리고 마이너스 Y 그리고 마이너스 Z 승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L의 1승이 돼야 돼요. 이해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폼을 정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0이 돼야 되죠. 질량에 대한 차원이 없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길이에 대해서는 X 더하기 2Y 더하기 Z가 1이 돼야 되죠. 맞습니까? X 더하기 2y 더하기 Z는 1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더하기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가 또 0이 돼야 돼요. 즉 부호를 통일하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도 0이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조금 실수했죠. 미안합니다. 여기 보면 질량에 대해서는 광속은 질량에 대한 차원이 없죠. 그래서 x 더하기 y에다가 더하기 z가 없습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가 0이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요 세 개의 꼴을 통해서 지금 변수가 세 개고 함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x, y, z를 계산할 수 있죠. 여기 보면 x 더하기 y가 0이니까 z도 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면 x는 y는 z는 할 때 z가 0이 돼요. 그럼 z가 0이면 x 더하기 y는 0이고 x 더하기 2y도 2y가 1이 돼야 돼요. 그거 만족하는 xy는 지금 이거 정수거든요. 그러면 x는 뭐가 돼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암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x는 마이너스 1이 되고 y는 플러스 1이 돼야 돼요. 그러면 x 더하기 y 0 맞죠? 그 다음에 다 더해도 0이고 x에 더하기 2y 더하기 0을 하면 그 값이 1이 됩니다. 그래서 A 정답은 이렇게 차원 분석을 통해서 x, y, z 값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넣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결과를 한번 넣어볼까요? 결과 넣어보면 람다는 P의 마이너스 1승에 플랑크 상수의 1승. 그래서 이걸 우리가 P분의 H 이렇게 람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광속은 차원이 0이니까. 물론 이건 이제 비례상수까지 원래 들어가야 되는 건데 우리 뭐 알고 있는 거니까 한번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예, 여기서 비례상수 1이죠. 그 다음 B 한번 봐보죠. 양자화 조건을 한번 나타내시오 되어 있는데, 우리가 고전적으로 볼 때는 사실 이 R이 모든 실수 값이 다 만족하죠. 근데 양자에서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양자에서는 기억납니까? 보어의 원자 모형에서도 나오는데 이렇게 그 특정 궤도에서는 특정 궤도에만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 특정 궤도가 입자가 운동하는 궤도의 전체 이게 뭐랍니까? 그 원둘레, 이 둘레가 바로 파장의 배수, 그러니까 정상파의 배수가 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궤도, 이 궤도가 궤도 길이가 바로 2파이 r이죠. 궤도의 길이가 바로 람다의 배수가 되는 이러한 조건이 바로 양자화 조건이 됩니다. 맞습니까? 근데 여기 B 문제를 보니까 양자화 조건을 그 R과 N으로 나타내는 것도 맞지만 여기 운동량과 플랑크 상수꼴로 나타내라. 그래서 여기 N 람다를 바꿔서 N 대신, 그 람다 대신에 P분의 H 이렇게 바꾸면 되죠. 그래서 2파이 R은 N 곱하기 P분의 H, 이게 바로 B 문제의 정답, 바로 양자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C 문제 한번 봐보죠. 그러면 이 입자 A의 정상 상태의 에너지, 이 에너지가 어떻게 양자화되어 있는지를 한번 계산해 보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면 될까? 요 에너지라는 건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역학적 에너지이기 때문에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 운동 에너지는 2m분의 P 제곱이죠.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는 여기 문제 주어져 있습니다. 2분의 1 KR 제곱, 2분의 1 KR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문제에서 보면 이 운동량과 관련된 게 문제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있었어요. 어디서 좀 바꿀 수 있었습니까? 이거 보면 그 원운동에서 우리가 이 힘, 이 KR에는 이 힘이 바로 그 구심력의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구심력 역할을 한다는 걸 한번 잠깐 써보자면 요 KR이란 이 힘이 구심력, 즉 M 곱하기 R분의 V 제곱이 된다는 거. 근데 여기서는 요 V에 대한 게 지금 없어요. 다 V 대신에 운동량에 대한 꼴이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에 다시 M을 곱해주면 MR분의 M제곱 V제곱, 즉 MR분의 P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맞습니까? 즉 KR은 MR분의 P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여기 P에 대한 걸 R로 한번 바꿔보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MR분의 P 제곱이 KR이니까 그러면 2M분의 P 제곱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 봐보세요. M분의 그럼 P 제곱이 KR 제곱이 되는 거죠. M분의 P 제곱이 KR 제곱이 되는 거예요. 즉 2분의니까 2분의 1 KR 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otential 에너지는 마찬가지 똑같죠. 그럼 운동 에너지와 potential 에너지 같다는 건데 2분의 1 KR 제곱이니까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KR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나와 있지만 요 에너지를 K와 R 꼴로 나타내는 게 아니라 K 외에도 N, H, N 꼴로 나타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R에 대한 게 지금 이 R이 어떻게 양자화되어 있는지도 풀어야 되겠습니다. 원래 문제 풀다 보면 그 풀이 방법은 개인마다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죠. 한번 보자면 여기서는 이제 그 문제에서 좀 풀었던 걸 좀 활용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조금 전에 풀었던 것처럼 KR은 MR분의 P제곱이니까 잠깐 적어보겠습니다. 좀 참고차. P제곱은 MKR의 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요 A에서 이 양자화 조건 있죠. 요 양자화 조건에서도 요 보면 이제 R과 여기 양자수 N, P, H에 대한 요 함수가 있으니까 이걸 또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2파이 R은 N 곱하기 P분의 H 요걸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이건 P 제곱에 대한 거고 이건 P니까 한번 오른쪽에 있는 걸 한번 전체 한번 제곱을 해보면 4파이 R 제곱은 N 제곱 P 제곱분의 H 제곱이죠. 그 다음에 요 P 제곱 대신에 요 값을 넣으면 되죠. 한번 넣어보면 4파이 R 제곱은 M K R의 제곱분의 H의 제곱 N 제곱이 된다는 거. 그러면 이렇게 넘기면 R의 4승이 되죠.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해보면 R의 4승은 4파이, 아 미안합니다. 이 4파이 제곱이죠. 4파이 제곱, 요 4파이의 제곱, 그 다음에 MK 분의 N 제곱 H 제곱이 된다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요걸 통해서 문제에서는 지금 우리가 공부한 건 요 R 제곱이거든요. 요 아까 요 에너지가 KR 제곱이었으니까, 요 KR 제곱이었으니까 R 4승을 R 제곱꼴로 한번 보고 보면 요거는 다 이제 제곱꼴이죠. 그래서 2파이분의 NH 곱하기 루트 n분의 K 라는 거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요 에너지에 대입을 해보면 따라서 에너지는 K 곱하기 2파이분의 NH 곱하기 루트 MK분의 1이라는 거. 근데 여기 루트 K하고 여기 루트 K분의 1하고 여기 K하고 곱하면 루트 K가 되죠. 그래서 이걸 정리를 좀 더 해보면 2파이분의 NH의 루트 M분의 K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조금 계산 과정은 좀 복잡한데 여러분도 한번 좀 따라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덮어놓고 한번 더 풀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문제 B, 요 C 문제죠. 입자 A의 정상 상태 요 에너지를 여기 M 그리고 H 그 다음 K 요 N 이 꼴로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에너지가 여기 N에 비례하는, 그러니까 요 그 간격이 일정한 이러한 그 에너지 준위 차이를 보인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D 문제 마지막입니다. A가 정상 상태의 N2에서 N1로 이동할 때, 그러니까 첫 번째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이동할 때 만약 1.6 곱하기 10의 6승 EV, 그러니까 1.6 MeV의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하면 그때 N이 1일 때의 반지름 얼마인가? 단 MC 제곱은, 그러니까 M 곱하기 C의 제곱값은 이렇게 된다는 거. 지금 이거 통해서 지금 질량이 뭔지도 지금 알려준 거죠. 그 C가 지금 상수니까. 그 다음에 2파이분의 HC는 이렇게 이러한 상수는 이렇게이다. 이 값이 주어졌으니까 아마 이 상수꼴과 MC 제곱의 이 상수 두 꼴로 뭔가 좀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조금만 내려서 풀어보죠. 그럼 D 문제. D를 보면 그 방출하는 에너지가 N이 2에서 N이 1로 방출되는 거죠. 즉 여기서 방출하는 에너지 델타 E는 N이 2에서 N이 1일 때입니다. 그러면 여기선 N2의 값에다가 N1을 빼니까 바로 요 값이 남아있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그때 방출하는 에너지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2파이분의 H의 루트 M분의 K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요게 지금 그 1.6 곱하기 10의 6승 electronic volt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근데 n이 1일 때의 반지름이 뭐냐 라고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반지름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조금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반지름에 대한 게 어디 나와 있었죠? 혹시 풀다가 제가 조금 앞에 사실 이거 그 전에 좀 풀어봤어 가지고 풀면서 조금씩 이제 멈칫멈칫할 때가 있는데 좀 너그럽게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면 그 거리에 대한 거니까 아까 요 거리로 정리한 거 있었죠. 요 보면 마우스 어딨죠? 요 거리로 요 정리했던 거, 이 정리했던 걸 잠깐만 한번 또 활용 우리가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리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 그러면 n이 1일 때 거리의 제곱 한번 참고 삼아 적어보겠습니다. N이 1일 때 바닥 상태의 거리의 제곱은 아까 뭐였냐면 2파이분의 hm 루트 mk분의 1이었죠. 맞습니까? 여기서 이제 n에 1을 넣은 거죠. 이렇게 해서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뭔가 이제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에서 지금 델타 E 이 값은 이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에서는 요거 값을, 물론 여기서 루트 C였겠지만 이 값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제가 보니까 이 값을 알려고 하는데 문제 보면 2파이 분의 h 이 꼴이 지금 되게 닮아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조금 하면 좋을까냐면 r의 제곱에 델타 E 값을 한번 곱해보죠. 곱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2파이분의 hm 루트 mk분의 1 곱하기 또 2파이분의 hm 루트 m분의 k 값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이걸 한번 계산해보면 4파이 제곱분의 h의 제곱, 그리고 이제 요 k는 서로 약분되죠. 약분되고 이제 뭐가 남습니까? 요 질량 m 이렇게 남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 좀 풀리고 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다시 r 제곱으로 정리해보면 이 델타 E를 밑으로 넘길 수 있겠죠. 넘기면 4파이 제곱 곱하기 m 곱하기 델타 E, 이 델타 E는 아까 문제에서 지금 주어졌으니까 1.6 곱하기 10의 6승 electron 볼트로, 그 다음에 h 제곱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r 제곱이 아니라 반지름 r이니까 r 하게 되면 이건 2파이 분의 h 그 다음에 루트 m 델타 E 분의 1 값이 되죠. 근데 여기서 여기 사실 거의 끝이 났는데 문제에서 보면 2파이분의 h가 아니라 2파이분의 hc 값이 뭔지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물론 이걸 뭐 2파이분의 h에도 우리가 뭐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할 수 있지만 문제에서 지금 주어진 게 2파이분의 hc니까 여기 2파이분의 h죠. 이게 c로 한번 꼴을 만들어 보자면 여기 분자 c를 곱했으니까 분모는 c 제곱이죠. 그 c 제곱, 아니, c죠. 근데 분모 c를 이 루트 안으로 한번 슬쩍 넣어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질량 m이 문제에서 또 주어진 게 아니라 여기 mc 제곱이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c 제곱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제 문제가 다 풀렸죠. 문제에서 2파이분의 HC는 문제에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electronic volt 미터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분모에는 루트 이제 뭡니까? 문제 주어진 게 MC의 제곱이 10의 9승이었잖아요. 10의 9승 또 electronic volt 이렇게 됐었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또 뭐였습니까? 여기 델타 E는 문제에서 아까 1.6 곱하기 10의 6승 electron volt니까 잠시만요. 조금만 더 내려보죠. 보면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한 번만 더 다시 적어보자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electron EV의 미터 곱하기 밑에 분모가 10의 9승 electron volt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델타 E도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델타 E가 문제에서 1.6 곱하기 또 10의 6승이라고 했어요. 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이제 EV, EV니까 이제 이것도 이렇게 없어지죠. 그래서 이 차원들이 없어지고 남아있는 게 이제 미터만 되는데 이거 계산해 보면 대략 그 값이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 미터가 된다는 거. 즉 만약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이동할 때 이러한 에너지가 방출된다고 하면 바닥 상태의 반지름은 대략 이 값이 된다는 걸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마지막 11번 문제는 사실 풀이가 조금 길고 조금 복잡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 생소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문제에서 이렇게 그 작용하는 이 힘이 바로 거리에 비례하는 힘으로 문제에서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좀 익숙한 건 왜 수소 원자에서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것만 했었었는데 이렇게 문제에 따라서 그 힘이 이렇게 그 거리에 비례하는 걸로 나타나게 되면 그때는 양자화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그때 에너지의 준위는 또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앞에 있는 문제를 좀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이 문제도 한 번만 풀지 말고 좀 몇 번 좀 반복해서 풀다 보면 아, 포텐셜 우리가 이 양자역학에서 이렇게 입자가 원운동할 때 입자가 또 어떠한 특정한 포텐셜에 이렇게 구속되어 있을 때 그때 파동함수는 어떻게 또 풀 수 있고 그때 이러한 에너지와 이러한 그 운동량 그리고 이러한 양자화 조건 이러한 등등에 대해서 풀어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10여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이 영상까지 해서 그 41장 양자역학의 문제풀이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